달라 넌 Maybe you could be the one. 날 믿어봐 한번. I'm not looking for just fun. Maybe I could be the one. Oh, baby.
뭐 먹지?
예민하대 나 lately. 너 없이는 매일매일이 yeah.
오늘 로자 일 안 해?
재미없어 어쩌지. I just want you, call my phone right now. I just wanna hear mine. Cause I know what you like, boy.
닭가슴살 뭐야?
You're my chemical like boy. 내 지난 날들은 눈 뜨면 잊는 꿈.
<clears throat> 예민합니다.
로자 일 안 해?
And we can go high. 말해봐, yeah, 느껴봐, mm, mm. Take it to the sky. You know I hype you, boy. 눈을 감아. 말해봐, yeah, 느껴봐, mm, mm.
하이 하이.
Take it to the sky.
아이,
You know I hype you, boy. 잠을 들려고 잠을 들려 해도 네 생각에 또 새벽 세 시 oh oh. 알려줄 거야 they can have it no more. 봐봐 여기 내 이름 써있다고
나 김치.
yeah. 누가 내게 뭐라던 남들과는 달라 넌.
피방인데 주변 소리 안 들려요?
Maybe you could be the one. 날 믿어봐 한번. I'm not looking for just fun. Maybe I could be the one.
뭐라고?
Oh baby.
저 지금 피방인데 주변에 지금 소음 안, 소리 안 들려요?
예민하대 나 lately. 너 없이는 매일매일이 yeah.
안 들려.
재미없어 어쩌지. I just want you, call my phone right now. I just wanna hear mine.
확인.
Cause I know what you like, boy.
하긴.
You're my chemical like boy. 내 지난 날들은 눈 뜨면 잊는 꿈.
근데 디코 들어오면 방송 노래를 못 듣는데.
High boy 너만 원해.
노래, 노래 안, 노래 안 들으면 되지.
High boy 내가 전해. And we can go high.
아,
<laughs> 이제 네가 듣고 싶은 거 들으면 되는 거지.
말해봐 yeah 느껴봐 mm, mm. Take 'em to the sky. You know I hype you, boy. 눈을 감아.
유튜브에서.
말해봐 yeah 느껴봐 mm, mm. Take 'em to the sky. You know I hype you, boy.
음.
야, 캠 좀 그만 던, 건드려라. 아유, 너무 고양.
집에 고양이 장난감 있지 않아요?
고양이 장난감 많지.
그걸 놔두고 캠을 건드려. 유에스비?
맞아, 유에스비 건드려. 걔가 자꾸 인식이 됐다가 빠지니까 다시 캠이 멈춰.
그래서 그냥 꺼버렸어, 버추.
어휴, 고양이.
말 안 들어?
호기심이 많아가지고.
맞아.
One, two.
All the party people, everybody holla back. 이 공간을 뒤흔드는 digital attack. Wanna get, wanna get, wanna get, get, get. Everybody put your hands up. Get, get, get your hands up. Digital bounce, digital sound, digital X. Welcome to digital world. Digital bounce, digital sound, digital X. Welcome to digital world.
Never let the party stop. Never let the party stop. Never let the party stop.
Let me tell ya. 이제 너도 매일매일 경험하게 될 신세계. 나는 참담하던 도시 위의 주역, 젊은이에게 깨달음 주는 주연. Hey honey, 이미 이미 여성들의 시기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지키게 될 테니. 나는 매일 내 이름을 갉아먹는 생쥐들을 사냥하는 뒷골목의 날쌘 고양이.
이 시간은 빠르게 가니
내 젊음은 어찌해야 지혜로운지 완전히 적셔진 우린 청춘을 나눠 꽝꽝꽝. Digital. Welcome to the world, world.
D I G I T A L.
Jail.
Welcome to the digital world.
Set seven N T R P Y G.
No doubt.
Let's get it.
Digital digital
음.
모자가 내려갔다. 으,
왜 대기방으로 내려가셨어요?
마을로,
Set seven N T R P.
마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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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을로.
생각해보니까 오늘 출근하시는 날 아닌가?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이 그러고 나는 달 아닌가 싶었는데 뭐 연참했나 보지.
메테오, 거든 메테오. 네.
아, 그거야. 음,
어느새 잊었나 봐요. 그대가 떠났다는 걸. 내가 이래요 철없는 바보야. 어, 아직도 전화가 오면 그대일 거란 생각에 나의 목소리를 먼저 가다듬고는 하죠. 습관이란 무섭죠. 생각처럼 안 돼요.
아니면은 세레니움 마을 가시면 됩니다.
이별보다 사랑에 더 익숙하니까
맞아. 세르니아 마을 가도 돼.
하이 마운틴을 찾아가세요.
잊어볼게요. 안 돼도 해볼게요. 사랑도 추억도 없었던
응,
전투력이 몇이시죠?
것처럼.
투력 여쭤봐요.
쇼핑을 하면 무심코 그대 목까지 사다가 다시 말없이 내려놓은 바보야.
사, 오천만 돼도 무난하게 깨는데.
Yeah, yeah, yeah. 좋은 영화가 나오면 꼭 같이 보러 가야지.
메테오, 거든 메테오.
나도 몰래 또 그런 생각해요. 그댄 그랬던 적 없었나요? 한 번이라도 헤어진 그날로 끝인 건가요?
아유, 쉽게 깨셔. 살살 녹죠.
변해볼게요. 그대가 그랬듯이 이제는 또 다른 사랑을 할게요.
중간에 권속들이 나타났다 하면서 스페셜 몬스터 나오는데 그때만 변신하셔도 돼.
시간이 흘러 그렇게 살다 보면 누구든 내겐 또 익숙해지겠죠.
자, 원래 복귀하면 어지러워, 게임이. 뭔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또 진짜 날먹하고 싶으시면은 그 뭐야 오리진 기다렸다가 들어가고 클리어하면 또 나와서 오리진 기다렸다 들어가고 하면 쉬워요. 비숍은 설치기여가지고.
도력 천오백만 원 어디까지 가나요? 보스 말씀하시는 거겠지? 이지부시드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수력만 들어서는 모르고 유니언도 들어야 돼요. 그래야 말씀드릴 수 있어요. 쉽게. 유니언이 팔천이다 하면은 이지 위까지 쉽게 되고 육천도 뭐 이지 위까지는 되지.
천이백만.
모법 아니면은 되실 거예요. 이지 위까지.
그, 그냥 되던데. 그러면 루시, 아니, 그러면 윌까지 도전해보시죠, 한번.
내겐 또 익숙해지겠죠. 잊어볼게요. 안 돼도 해볼게요. 사랑도 추억도 없었던 것처럼 다시 한번.